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LG CNS 김종윤 팀장입니다. LG CNS는 IT 신기술로 고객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이끌고 있으며 금일 한국 IT 서비스 학회에서는 LG CNS가 갖고 있는 DevOn NCD라는 최신 개발 플랫폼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DevOn NCD 소개에 앞서서 지금 글로벌 개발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거와 관련된 플랫폼의 기술 동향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럼 DevOn NCD가 어떤 거냐, 그리고 특징이 무엇이 있고 그걸 도입했을 때 효과, 그리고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저희가 이 DevOn NCD를 무료로 오픈 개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개발 트렌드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여러 기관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글로벌 트렌드가 디지털 비즈니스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에서는 빠르게 변화되는 비즈니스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 언어 중심의 개발 방식에서 low-code 또는 low-code, 그러니까 개발 언어가 없이 누구나 개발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AppSheet라는 low-code 회사를 인수해서 low-code 시장에 뛰어들었고요. 가트너라는 이제 그 IT 쪽 전문 업체에서는 2020년 기업들이 주목할 10대 IT 전략 트렌드로 앱을 개발하는 자동화 및 low-code나 low-code의 확산을 꼽았습니다. 그래서 이 low-code라는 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사용하는 이유를 물어봤더니 가장 큰 대답이 디지털 혁신 가속화였습니다. 그리고 low-code development 시장의 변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low-code가 뭘까라는 걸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지털 transformation 하기 위해서 low-code가 왜 필요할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기존까지 생각했을 때는 어떤 거를 시스템을 개발한다거나 자기가 원하는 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개발어나 이런 어려운 것들을 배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것들을 자동화시키고 누구나 쉽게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큰 low-code라는 이 영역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단위 업무 low-code라는 영역이 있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내 업무, 내가 하고 있는 업무들을 자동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데 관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할 때 메일을 보낸다든가 아니면은 때에 맞춰서 데이터를 업데이트 한다든가 이런 걸 할 때 기존에는 잊지 않도록 플래너에 다 등록을 한 다음에 그때그때 때 맞춰 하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작업들에 대해서 자동화가 될 수 있다면 훨씬 효율적이고 미스 없이 진행될 수 있는데 이런 게 되지 않다 보니까 스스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노력을 해야 되고 잊지 않아야 되는 그런 수작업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단위 업무 low-code, 대표적인 게 이제 MS에서 제공하고 있는 건데요. Power Apps라는 기술을 이용하면 자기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스스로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개발하게 되면 규칙적인 업무에 대해서 자동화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enterprise죠. 기업 쪽에서는 크게 이제 그 pro-code라는 표현과 low-code라는 영역이 있는데요. Enterprise no-code 영역은 어떤 특정 솔루션, 뭐 여기 대표적인 데가 Salesforce.com이나 ServiceNow라는 업체가 있는데요. 다 이제 미국 업체인데 Salesforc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CRM이라는 영역에 특화되어 있는 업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RM에 갖고 있는 기술을 제공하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고 싶으면 이 low-code라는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erviceNow 같은 경우에는 ITSM, 그러니까 어떤 고객을 상담하거나 일을 처리하는 거에 대한 특화 솔루션을 갖고 있는데 여기도 그 내용에 대해서 변경하고 싶으면 low-code 솔루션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릴 CNS가 갖고 있는 Dev on NCD는 앞서 말씀드린 것 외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시스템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기업들이 어떤 시스템을 재개발한다거나 차세대를 할 때 실제적으로 이제 개발 언어라는 자바, 뭐 파이썬, .NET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언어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flow라는 개념으로 실제 개발할 수 있는 영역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설명드리기 앞서서 좀 간단히 동영상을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CD는 No Code Development의 약자로 코딩 없이 시스템 개발이 가능한 플랫폼으로 기술에 대한 장벽을 줄여 고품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앞선 개발 방식입니다. 21세기 디지털 비즈니스는 과거와 달리 모든 기업이 스타트업처럼 변화되는 사용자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해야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기술보다 비즈니스, 개인 역량보다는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비즈니스 변화에 맞게 소프트웨어 개발 방식도 변화되고 있습니다. 기존까지 소프트웨어 개발은 프로그램 언어를 활용해 만드는 개발자 중심의 방식이었다면 no-code 개발 방식은 비개발 전문가도 직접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직관적으로 쉽게 개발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DevOn NCD는 이런 기술 및 시장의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개발 방식입니다. 그럼 DevOn NCD의 주요 특징을 살펴볼까요?
첫째, 사용자가 플로우 차트를 그리면 프로그램이 개발됩니다. 기존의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언어를 학습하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개발을 위해 개발 환경, 보안, 검증 등 많은 요소를 고민해야 합니다. 반면 DevOn NCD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몰라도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플로우 차트 개념을 알고 있다면 프로그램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플로우 차트를 통해 프로그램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둘째, 파워포인트처럼 화면을 그리면 동작 가능한 화면이 됩니다. 지금까지 개발을 위해서 화면을 스케치하고 다시 동작하는 화면을 제작하기 위해 개발 전문가의 별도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DevOn NCD는 개발을 모르는 사람들도 마치 파워포인트처럼 정해진 component를 drag and drop함으로써 화면을 구성할 수 있으며 완성된 화면은 바로 동작 가능한 화면으로 만들어집니다. 셋째, 플로우 차트를 활용하면 커뮤니케이션 및 유지보수 품질이 향상됩니다. 개발 언어로 만든 프로그램은 전문가가 아니면 내용 파악이 힘들고 유지보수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반면 DevOn NCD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은 플로우 기반 비주얼화되어 가시성 및 직관성이 높으며 많은 인원과의 커뮤니케이션이나 시스템 유지보수에도 효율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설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이어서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동영상에서 보신 대로 DevOn NCD는 개발 언어가 아니라 코드가 없이 하는 개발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NCD라는 거는 No Coding Development의 약자고요. 프로그램 코딩 대신 자동화 도구를 사용해서 플로우 차트를 모델링하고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개발 방식입니다. 업무를 소스 코드가 아닌 플로우 차트로 작성함으로써 시스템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DevOn NCD 구성을 보시면 앞단의 이제 모습에서 동영상에서 나왔지만 화면을 개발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 서비스 및 모델링을 개발할 수 있는 영역, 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플로우 차트를 그리면 프로그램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상태 내용을 보시면 네, 뒤로 제가 가고 있습니다. 네. 어떤 이제 왼쪽을 보시면 보통 우리가 프로그램이라는 개발을 할 때 개발 언어라는 걸 사용해서 왼쪽처럼 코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DevOn NCD의 서브 로직을 만드는 DevOn Reactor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보시는 대로 어디서 많이 보셨을 모양입니다. 바로 학교에서 배웠던 플로우 차트의 개념과 똑같습니다. 스타트가 있고 엔드가 있고 그 안에 if라든지 아니면 루프라든지 그리고 어떤 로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 박스 안에다가 자기가 플로우 차트처럼 넣어놓으면 이 하나가 하나의 비즈니스가 되고 바로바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왼쪽처럼 어떤 어떤 개발원에 대한 문법 아니면 지식이 필요 없고 단순히 내가 플로우 차트와 내가 비즈니스 logic만 알고 있다면 누구나 쉽게 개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개발과 동시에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시스템이라는 걸 개발하게 되면 그 경험이 있으신 분들 쉽게 이해하시겠지만 테스트를 위해서는 한 번이 다 완성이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화면도 있고 뒤에 로직도 있고 어떤 데이터도 준비가 돼 있고 이래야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Dev on NCD를 사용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flow를 그리게 되면 바로 flow를 그리게 되고 저장을 하고 데이터를 입력하게 되면 바로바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은 우리가 보통 프로젝트라는 걸 하게 될 때 긴 시간 동안 하게 되는데 테스트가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그 프로그램이 잘 돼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는데 이 Dev on NCD를 사용하게 되면 내가 개발한 시점 바로바로 그 테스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틀렸는지 오류가 있는지를 금방금방 찾아내서 뒤에 가서 찾아낼 걸 앞단에서 많이 찾아내게 되고 그만큼 프로그램 품질이 조기에 확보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직관성과 가시성이 높아 재활용성이 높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보시는 대로 플로우 차트로 그리다 보니까 혹 개발자가 아니어도 업무 전문가 아니면 현업에 계신 분들이 와서 같이 얘기를 할 때 이 flow를 열어놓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flow만 보더라도 내가 이 업무를 모르더라도 어떤 데이터가 오고 있구나, 어떤 것들을 비즈니스 logic이 들어가 있구나, 어떤 거를 호출하고 있는 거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개발자가 뭔가 설명을 해줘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한 다음에 대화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이 flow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재활용성 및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면 같은 경우에는 그럼 화면은 어떻게 그릴 수 있느냐? 기존의 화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왼쪽처럼 어떤 또 다른 코딩 양식이 있습니다. 개발하기에 어떤 방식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것 또한 많은 학습과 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런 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보시면 Dev on UIP라 그래서 마치 우리가 이제 파워포인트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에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정해진 도형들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모양을 만들고 화면을 만들게 됩니다. 또 이와 또 유사하게 왼쪽에 있는 어떤 component들을 drag and drop해서 오른쪽에 놓게 되면 자기가 원하는 화면을 만들 수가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화면을 저장하게 되면 바로 그 브라우저에서 실행되는 HTML이라는 소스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기존에는 파워포인트를 만들게 되면 그냥 정적인 화면이었지만 이 UIP를 이용해서 만들게 되면 우리가 실제 뭐 크롬이라든지 IE라든지 거기서 실제적으로 돌 수 있는 소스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UIP와 뒤에 있는 아까 BizActor라는 두 가지를 이용하게 되면 굳이 그 개발원에 대한 지식 이런 것이 없어도 자기가 원하는 화면이나 프로그램을 쉽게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도입하게 되면 효과가 어떤 게 있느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agile 형식으로 요새 많이 진행되겠습니다. agile의 가장 중요한 건 바로바로 개발하고 그걸 반영하고 테스트하고 이런 것들이 핵심 요소인데요. 지금 DevOn NCD는 이 세 가지 기능을 다 가지고 있고 지금 CNS에서 하고 있는 많은 프로젝트에서 hybrid agile을 이용한 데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생산성도 확보가 되고 그 다음에 품질도 조기에 확보되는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NCD는 많은 발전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제 기능 중심에서 시작이 됐었다가 현재는 편리성 중심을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생산성 중심, 그 다음에 향후에는 뭐 AI라든지 음성인식이라든지 개발 자동화에 포커스를 맞춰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이런 솔루션을 설명드린 이유가 이제 일곱 번째 있는데요. 지금 이 솔루션에 대해서 사실은 작년까지 CNS에서는 이거를 이제 사실은 라이센스를 갖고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오픈 생태계 확대를 위해서 무료로 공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사인데요. 웨비나를 통해서 무료 공개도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많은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개발 플랫폼 무료로 공개했기 때문에 누구나 LG CNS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무료 다운로드가 있는데 여기 LG CNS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말씀드린 솔루션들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본인이 어떤 아이디어가 있고 어떤 비즈니스가 있는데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서툰다든지 어떤 거기에 대한 effort가 많이 든다고 하실 때 저희 쪽을 이용하신다면 훨씬 쉽게 만들 수가 있고 자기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무료 공개뿐만 아니라 지금 대학교와 정규교육 과정도 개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산업협동조합과 MOU를 통해 중소기업 IT 지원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무료 다운로드라든지 어떤 교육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세한 시연 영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구축 사례 같은 거는 요 URL을 참고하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고요. 다 웨비나를 통해서 공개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걸 참고하시면 DevOn NCD가 어떤 건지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고 앞으로 어떻게 적용하면 될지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사례는 이거는 이제 2003년부터 LG그룹 내에 먼저 적용을 했고요. 지금 1000여 개의 프로젝트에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 뭐 잘 작동 안 되는 거 오픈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지금 한 1000여 개의 시스템들이 이걸 기반으로 돌고 있고 잘 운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DevOn NCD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ICT 유관기관 소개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